샬롬, 오늘도 평안하셨는지요? 어제는 황사로 인해 전국이 침침한 하루였는데 오늘은 좀 나아진 것 같습니다. 따뜻한 온기에 하루가 다르게 벚꽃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보면 신기할 따름입니다. 만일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인간들에게서 죄가 없어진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될까요? 하나님 나라 천국이 아마도 그런 곳일 겁니다. 에덴 동산처럼 온갖 곳이 만발하고 철 따라 과실을 맺으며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어노는 그런 세상이겠지요. 하나님 나라 천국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가 그 든든한 소망을 붙잡고 나아갈 때 이 땅 사는 동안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그 소망을 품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루를 감사와 회개의 시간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매일 묵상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영광 중에 계신 주님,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운행해 가시는 주님, 주님의 손길을 창조물 속에서 느끼게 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루의 시간이 다 흐르고 이제 이 하루가 마무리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 회개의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씀 묵상하기. 예수님은 당시 유대 사람들의 자랑이자 자부심이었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형식적인 예배 장소로 변질된 눈에 보이는 성전은 결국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으로 완성될 것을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지금 우리의 영혼은 점차 하나님의 성전으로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울수록 점점 더 많은 위협과 핍박을 견뎌야 하고 사랑이 식어진 채 서로의 영혼을 망가뜨리려는 불법과 거짓에 마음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이 길을 가야 합니다. 이 길의 마지막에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나의 신앙은 거센 도전을 받습니다. 크리스천에 대한 오해와 핍박도 큰 도전이지만 무엇보다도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거짓과 미움, 이기적인 마음과 불법이 대세가 되어가는 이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안에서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진리가 아니라면 즉시 가던 길을 돌이켜 좁고 힘든 이 믿음의 길을 다시 인내하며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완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가 승리자로 주님 앞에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의 말씀을 더욱 읽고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행하며 믿는 자들이 실족하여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 말씀하셨는데, 주님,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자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우리 발걸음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굳건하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도 성령님의 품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며 나아갑니다. 안식을 주시고 새로운 힘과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단잠을 잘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다음의 내용으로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지시고 ON마음 매일 묵상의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